어, 한 사건, 한 상황에도 보는 시각에 따라서, 관점에 따라서 이게 여러 가지로 보이는 것 같습니다. 어, 뭐 이런 신뢰들은 뭐 무궁무진하게 많이 있습니다. 뭐 오늘의 찬양 특송한 이 시간만 하더라도 그 어떤 어, 사람은 이 찬양에 동참하는 것 때문에 너무 은혜로웠을 거고, 또 그렇지 않은 경우도 있었을 수, 있었을 수도 있는 겁니다. 어찌되었건 한 상황, 한 사건에 어떤 관점을 가지고 있느냐, 어떤 시각을 가지고 있느냐에 따라서 해석은 제각각인 겁니다. 어, 성탄의 시즌을 보내고 있습니다. 그 성탄 시즌의 기업들은 돈 벌기 위한 마케팅의 시즌으로 보냅니다. 또 어떤 분들은 그래도 일 년에 한 번 착한 일은 해야 되지 않겠나 하면서 이 성탄 시즌에 구제하는 일에 힘을 쓰기도 하는 것 같습니다. 어, 그렇다면 이 성탄 시즌에 우리 신자들이 가져야 될 관점은 과연 어떤 것이겠습니까? 어, 이 마태, 마가, 누가, 요한복음에 예수님의 행적이 다 담겨 있는데 이 네 사람의 그 복음서에도 성탄을 조명하는 관점이 정말 다 제각각입니다. 일단 예수님의 탄생에 대해서 마태복음은 뭐로부터 시작이 되는가? 족보로부터 시작이 됩니다. 다윗의 자손 예수 그리스도의 족보에 대해서 쭉 설명을 하는데요. 그 족보 끝에 이제 예수님이 탄생하게 되고 그 사이에 그 마리아가 처녀의 몸으로 아이를 갖게 되지 않습니까? 그런데 그때 요셉이 그 이런 그 마리아가 성령으로 잉태되었다는 이런 천사의 메시지를 받고 그 마리아를 의심하지 않고 도리어 아이가 나올 때까지 동침하지 않고 하는 이런 요셉의 믿음을 또한 강조하는 이런 기사를 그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나서는 이 탄생 이후에 동방박사의 축하하는 장면과 또 헤롯이 그 예수가 이 땅의 왕으로 태어났다면 이거 없애야 되는 거 아니야 하고 이제 아이를 잡기 위한 이제 이런 정책이 기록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결국 이 마태복음에서 말하는 성탄의 메시지가 무엇인가? 유대의 왕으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 그가 바로 메시아, 그가 바로 그리스도 예수시다. 이걸 이제 말하려고 하는 겁니다. 마가복음은 어떻습니까? 마가복음에는 예수님의 탄생에 대한 기록 자체가 없습니다. 그리고 바로 예수님의 공생애부터 시작하게 됩니다. 탄생, 출생 다 없고 일단 무조건 공생애부터 이렇게 기록을 하기 시작하고요. 자, 누가복음은 어떻습니까? 일단 누가복음에서는 고난받는 이들을 구원하시는 구세주로 예수님의 탄생을 기록하고 있는데요. 일단 세례 요한과 예수님이 태 속에서부터 만나는 장면, 신비한 이런 그 태중에서의 움직임부터 기록을 합니다.
그러면서 그 누가복음에만 예수님이 말구유에 나신 거에 대해서 이렇게 강조하고 있죠. 그리고 이 모든 여정 속에 이 요셉의 믿음을 강조했던 마태복음과는 달리 누가복음에서는 마리아의 믿음을 강조합니다. 그 너가 성령으로 아이를 잉태해야 되겠다. 그러면 누가 좋아하겠습니까? 다 거절할 법도 한데 어, 주의 계집종이오니 주님 원하신 대로 하십시오 하고 순종했고, 비천한 나에게 이런 놀라운 영광스러운 일을 허락하시다니 하고 하나님을 찬미하는 자리에 이르렀던 그런 마리아의 믿음을 더 돋보이게 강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나서는 예수님의 탄생의 소식을 가장 먼저 접한 대상을 누구로 삼느냐? 들에서 양치던 목자들이 이 소식을 가장 처음 접하는 것으로 기록하고 있습니다. 양치는 자들, 소외된 자들이거든요. 그 별로 이렇게 사회적으로 중요하지 않은 대상들로 여겼던 존재들입니다. 바로 그들에게 메시아 탄생의 기쁜 소식을 가장 먼저 알리는 것으로 기술을 함으로써 이 누가복음에서는 이런 소외되고 고난받는 이들을 위해 이 땅에 오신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서 증언하고 있는 겁니다. 자, 그렇다면 오늘 우리가 살펴볼 요한복음은 어떻습니까? 일단 요한복음에는 예수님의 성탄에 대한 기사가 없는 것처럼 보입니다. 성탄의 역사적인 관점에 대해서 서술하고 있지는 않습니다. 그 출생 배경이나 상황이나 출생했을 때 어떤 일이 일어났다, 이런 사실에 대해서는 한마디도 언급하지 않습니다. 대신에 누가복, 아, 이 요한복음에서 언급하고 있는 것은 예수님께서 이 땅에 태어나신 성탄에 대한 신학적인 관점, 영적인 관점을 도리어 이렇게 설명하려고 애를 쓰고 있는 겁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그 성탄의 중요성이 무엇인가를 강조하고 있는 겁니다. 이 사복음서 중에 가장 늦게 쓰인 어, 복음서가 바로 이 요한복음입니다. 이 요한복음은 그 주후 팔십 년에서 구십 년 정도에 쓰였던 책으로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어, 그러면 이 한참 예수님의 탄생 뒤에 이렇게 기록된 책이라서 그래서 이런 어떤 역사적 관점에 대해서 인식을 못했기 때문인 것인가 하면 또 그렇지만은 않은 것 같습니다. 오늘 요한복음 일 장 십사 절 말씀에 보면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시매, 즉 말씀이 육신으로 우리에게 찾아오신 성탄에 대해서 분명히 기술하고 있으면서도 역사적인 사실에 대해서는 언급하지 않는 것은 요한이 그런 역사적 사실을 잘 모르기 때문인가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지만, 그러나 칠 장에 가보시면 성경에 이르기를 그리스도는 다윗의 씨로 오셨다, 또 다윗이 살던 마을 베들레헴에서 나오리라 하지 아니하였느냐라는 언급을 하는 것을 보면 요한이 예수님의 역사적인 탄생의 사건과 배경에 대해서 명백히 알고 있었던 것이 틀림이 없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역사적 사실은 다 빼놓고 오로지 말씀이 육신이 되어 이 땅에 오셨다, 이런 예수님의 성탄을 이런 시적으로 영적으로 기술을 하고 있는 것, 그것은 바로 성탄에 담겨있는 진짜 중요한 의미가 무엇인지를 밝혀주시려고 하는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이 요한을 통해서 우리가 깨달아야 할 성탄의 중요한 의미, 영적인 의미가 도대체 무엇이겠습니까? 오늘 십사 절 말씀에 말씀이 육신이 되었다 이렇게 말합니다. 여기서의 말씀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말하는 겁니다. 그 요한복음 일 장 일 절 이 절 말씀을 보면 태초에 말씀이 계셨다라고 말합니다. 태초에 말씀이 계셨다 그러면 혹시 연상되는 구절이 없습니까? 태초에 하나님이 뭐 하셨다고요? 천지를 창조하셨다는 말입니다. 바로 태초에 하나님과 더불어서 그 창조 역사에 참여하셨던 그 예수님께서 우리 귀에 들리고 눈에 보이는 말씀으로 우리에게 찾아오셨다는 사실을 지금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그 말씀이 그러면 단지 무언가 이렇게 그냥 어떤 말씀으로 또 어떤 영적인 그런 현상으로 우리에게 충분히 나타나실 수 있으셨음에도 불구하고 그 예수님께서, 하나님이신 그 예수님께서 사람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셨다는 사실을 지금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그 사실을 가리켜서 말씀이 육신이 되었다, 이렇게 지금 설명하고 있는 겁니다. 왜 그렇게 사람의 몸을 입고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셨다는 말입니까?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라고 했습니다. 우리 가운데 거하시기 위해서 그렇게 오셨다는 겁니다. 어, 제가 그 저 뭐죠? 노숙자 그 왜 무료 식사 어, 그 이제 공급하는 이제 그 자리에 한번 봉사하러 간 적이 있었는데요. 어, 다른 건 정말 다 재미있습니다. 다 보람이 있고요. 그런데 제가 그 자리에서 견디기 힘든 것이 하나 있었습니다. 배식할 때 그 노숙자들이 이렇게 쫙 줄 서가지고 하나씩 한 그릇씩 타 가거든요. 그러면 그 배식할 때 그분들의 체취가 저는 견딜 수 없더라고요. 저는 코가 후각이 대단히 <laughs> 발달해 있는 사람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누구보다도 냄새를 잘 맡는데요. 음, 그 노숙자들의 그 며칠이 됐는지 씻지 않은 그 냄새는 그 어린 시절에 저의 비위를 너무 상하게 했습니다. 그게 도무지 웃는 얼굴로 이걸 못하겠어요. 하다가 하다가 이게 막 음식 냄새에 그분들 체취에 섞이니까 이게 막 이렇게 구역질 오심이 일어나는 겁니다. 그래서 몇 사람 하다가 못하고 내려놓고 다른 사람에게 부탁하고 뒤로 빠진 적이 있었습니다. 그 얼마나 부끄러웠는지 모릅니다. 여러분, 그분들과 저는 같은 성정을 가진 사람입니다.
그런데 단지 같은 성정을 가지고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그분들의 체취를 견뎌내지 못했던 것이 바로 저의 모습입니다. 그렇다면 하물며 하늘에 계신 하나님께서 사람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임하신다. 이게 과연 상상이나 할 수 있는 일이겠습니까? 그 어떤 것에도 제한이 없으시고 그 어떤 것에서도 속박당하지 않으실 그 주님이 사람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셔서 우리 안에 육신에 갇히신 상태로 우리와 같은 슬픔을 느끼고 우리와 같은 피곤함을 느끼고 우리와 같은 배고픔을 느끼면서 이 땅에 우리 가운데 거하시기 위해서 우리의 육신을 입고 이 땅에 오셨다라고 하는 이 사실은 실로 우리가 상상할 수 있는 그 이상의 참으로 놀라운 역사적인 신비의 사건이 되지 않겠습니까? 여기 거하신다 이 말은 어떤 말인가? 구약에 기록된 장막을 친다라는 의미와 동일한 말입니다. 여러분, 장막 친다는 게 무슨 말입니까? 구약시대의 성막을 친다는 말입니다. 그 구약시대의 성막이 어떻습니까? 이 이스라엘의 모든 진영의 한가운데 정한복판에 성막을 치게 되어 있는 겁니다. 이것이 무엇을 상징하고 있는 겁니까? 보이지 않으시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의 진영의 한 중심의 한복판에 함께하고 계신다라는 사실을 눈으로 볼 수 있도록 가시적으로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는 사실을 나타내는 상징물이었던 겁니다. 내가 너희 중에 함께 있다. 내가 너희 가운데 함께 있다. 이 사실을 나타내시기 위해서 성막을 만들게 하셨고 성막이 가운데 중심을 차지하게 하셨던 겁니다. 바로 이 성막이 이제는 솔로몬 시대의 성전으로 대체되었고, 이 솔로몬의 성전이 무너진 이후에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어떻게 하신 것입니까? 내가 바로 너희의 임마누엘이다. 내가 너희와 함께한다 라는 그런 의미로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의 눈으로 보이는 그 상황, 그 장소, 그 자리에 나타나셔서 우리 가운데 함께 거하신다는 사실을 나타내 주셨던 것입니다. 여러분, 성막 가운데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는 사실, 그것은 하나님의 영광이 그 자리에 함께하고 계심을 나타내는 증거였던 것입니다. 이처럼 주님께서 우리의 육신을 입고 이 땅에 오신 결과 지금 사도 요한이 고백하는 바가 무엇입니까? 우리가 그 영광을 본다. 이전에 성막의 이, 이 진영의 한 중심에 차지하고 있었던 그 성막을 통해 나타난 하나님의 영광이 이제는 우리의 육신을 입고 오신 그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우리는 그 하나님의 영광을 보게 된다라고 지금 고백하고 있는 겁니다.
그렇다면 예수님께서 이런 성육신이라고 하는 이 상상하지 못할 방법을 통해서 우리에게 오신 이유가 무엇입니까? 그것은 바로 십이 절에 기록된 바의 말씀과 같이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어떤 권세를 주신 것입니까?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다. 여기서 말하는 권세는 힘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권리를 말하는 겁니다. 하나님의 자녀됨의 권리를 누릴 수 있도록, 하나님의 자녀됨의 권리가 무엇인지를 붙잡을 수 있도록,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그 권리가 무엇인지를 확인시켜 주시려고 오셨다는 겁니다. 내가 너희들의 아버지다, 너희는 나의 자녀다 라는 사실을 확인시켜 주시기 위해서, 붙잡게 하시기 위해서 주님이 이 땅에 오셨다는 겁니다. 여러분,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사도 요한이 기록한 요한복음은 주 팔십 년에서 구십 년 정도에 기록된 책입니다. 그리고 나서 이 사도 요한이 어떻게 됐습니까? 밧모섬에 유배를 떠나게 됐습니다. 뭘 잘못을 지어서 유배를 갔나요? 아니요. 예수 믿는다는 그 이유 한 가지 때문에 밧모섬에 끌려갔던 겁니다. 그저 신선로로 많은 그런 유배가 아닙니다. 낮에 그 밧모섬에 있는 채석장에서 돌을 캐내는 강제 노역에 시달리는 바로 그 섬에 유배를 당하고 말았던 겁니다. 자고 일어났더니 갑자기 일어난 일이 아닙니다. 요한복음을 기록할 때만 하더라도 이 로마의 압제가 점점 더 거세지고 있었던 그런 환경과 배경 속에 이 복음서가 기록이 된 겁니다. 예수 믿는 것이 죄가 되는 그런 시대를 살아가고 있었던 겁니다. 난 아무 문제가 없었습니다. 그런데 나에게 죄가 있다면 예수 믿는 이 한 가지가 죽을 죄가 되었던 그런 시대를 살아가고 있었던 겁니다. 여러분, 만약에 이 시대가 그런 시대라고 한다면 지금 이렇게 교회 와서 함께 예배하고 예수를 구주로 고백하는 이것이 죄목이 돼서 감옥에 갇히게 된다거나 사형장에 끌려가게 되는 이런 시대가 바로 오늘의 시대라고 한다면 여러분 지금 이 자리에서 예배 드리시겠습니까? 아마 적지 않은 사람들이 예배 안 할 겁니다. 적지 않은 사람들이 내가 이 땅을 살면서 죽는 거 하나님이 원하시지 않아. 이 땅에서 살아남는 것을 하나님이 원하시지 라고 적절하게 타협하면서 실은 제가 진짜 믿는데요, 제가 하나님이 주신 생명 막 버릴 수 없잖아요. 일단 살아야 되니까 저 예수님 안 믿는다고 말할게요 하고 거짓말하고 타협할 사람들이 얼마나 많이 있겠습니까? 그런데도 불구하고 그 시대에 내 목숨을 빼앗아간다 할지라도 나는 예수님을 거절하고 부인할 수 없습니다.
예수님이 나를 부인하지 않으시는데 내가 어떻게 예수님을 부인할 수 있겠습니까? 라고 말하면서 예수 신앙을 고백했던 참된 신자의 무리들이 있었던 겁니다. 그들이 예수 신앙 고백할 수 있었던 건 무엇입니까? 내 나라는 이 땅에 있지 않고 저 영원한 나라에 있다는 사실을 확신했기 때문입니다. 나의 아버지께서 내가 지금 비록 이 땅에서 죽음을 당한다 할지라도, 아무리 내 목숨을 빼앗아간다 할지라도 내 영혼은 나의 아버지 되시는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것을 확신했기 때문에 기꺼이 자기의 목숨을 내놓을 수 있었던 자리까지 나아갈 수 있었던 것 아닙니까? 그야말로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 권리가 무엇인지를 알고 깨달았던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 믿는 것이 죄가 되어서 죽음에 이르는 범죄가 된다고 여긴다면 교회에 나오는 것이 상식적으로 가능하겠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는 예수님을 믿습니다. 나를 위해 이 땅에 오신 그 예수님의 성탄을 나는 믿습니다. 이렇게 할 사람이 제 정신이 막힌 사람이겠습니까? 바보 아니고서야 어떻게 그런 믿음의 선택을 할 수 있단 말입니까? 그래서 십삼 절에 이렇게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혈통으로나 육정으로나 사람의 뜻으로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누리시는 것이 아니라고 말입니다. 상식 가지고는 할 수 없는 일입니다. 멀쩡한 정신 가지고는 할 수 없는 일입니다. 멀쩡한 정신을 가지고 그 하나님이신 예수님이 사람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셨다. 멀쩡한 정신으로 어떻게 믿을 수 있겠습니까? 상식을 가지고 이게 과연 가능한 일이나 하겠습니까? 처녀가 아기를 가졌다. 이게 무슨 말도 안 될 일이란 말입니까? 이렇게 생각하는 것이 사실 정상이고 이렇게 생각하는 것이 사실 상식이지 않습니까? 그런데 기가 막히게도 이런 상식을 뛰어넘어서 성령으로 잉태된 말을 나는 믿습니다. 그 주님이 이 땅에 나를 위해 사람의 몸을 입고 오셨다는 사실을 나는 믿습니다 라고 말하는 이상한 바보 같은 사람들이 있는 것입니다. 이것이 과연 사람의 상식이나 의지나 사람의 뜻으로 날 수 있는 일이겠습니까? 그럴 수 없기 때문에 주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오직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가 되게 하신 것 아닙니까? 여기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가 되었다. 이 난, 이 말이 낳다는 말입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낳으셨다는 말입니다. 낳으셨다면 결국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것이고, 하나님이 우리를 낳으셨으니 하나님이 우리의 아버지가 되시는 것, 이건 자연스러운 논리의 귀결이지 않겠습니까? 여기 낳았다, 이 말이 헬라어로 겐나오라는 말입니다. 히브리어로는 얄라드라는 이런 말입니다.
어, 구약 성경이 히브리어와 아람어로 기록되어 있었습니다. 이제 고어가 되고 사어가 되기 시작하니 이 구약의 성경을 신약 시대에도 보존하기 위해서 구약의 히브리어 아람어로 기록된 책을 헬라어로 번역하는 작업을 하게 됩니다. 이것을 위해서 유대인 지식가 칠십 명이 함께 모여서 이 번역을 하게 되는데, 그래서 칠십 명이 번역했다 해서 칠십인역, 칠십인경 뭐 이렇게 부르는 책이 있습니다. 바로 이 책에 보면 이 구약 성경의 히브리어로 너는 내 아들이라 오늘 내가 너를 낳았도다 하는 이 얄라드라는 이 단어를 겐나오라는 헬라어로 대체했습니다. 여기 너는 누군가? 예수님입니다. 내 아들이라 할 때 내는 누굽니까? 하나님입니다. 하나님이 예수님을 낳았도다 라고 메시아, 오실 메시아에 대해서 예언한 구절이 있는데, 여기서 낳았다 하는 그 표현이 바로 오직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들이라 하는 이 표현에 동일하게 사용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게 무슨 말입니까? 하나님께서 예수님의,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독생자이신 것처럼 하나님은 오늘 예수를 믿고 구주를 영접하는 우리 모두를 하나님의 자녀로 낳으셨다. 똑같이 삼으셨다. 그래서 그리스도와 함께 저 하늘의 유업을 이어받을 자로 후사로 우리를 삼으셨다라는 사실이 바로 오늘 이 십삼 절 말씀에 고스란히 담겨 있는 것 아닙니까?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와 같이 우리 또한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가 되도록 하시기 위해서 하나님이신 예수님이 사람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찾아오셨다라는 이 사실이 바로 오늘 이 성탄에 우리가 잊지 말아야 할 가장 중요한 영적인 신학적인 의미라는 사실을 우리는 깨달아야 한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어릴 때 제 큰 아이가 코가 막혔어요. 숨을 잘 못 쉬는 거예요. 아이가 말도 잘 못하는데 그 얼마나 힘들겠습니까? 약국 갔더니 이렇게 쭉 주사기처럼 해서 코를 빼는 기구가 있더라고요. 그거 사가지고 와서 생리식염수 요만한 것도 사가지고 와서 점막 상하면 안 되잖아요. 또 첫 아이니까 얼마나 귀해요. 거기다가 이렇게 한 방울 똑똑똑 떨어뜨리고 그걸 가지고 이렇게 쭉 당기는데 이거 압력으로 안 빠지는 거예요. 괜한 돈만 버렸습니다. 어, 그게 어떻게 했을까요? 제가 코를 빨았어요. 그 나이에 코를 대고 제가 빨았어요. 네, 코가 나오는 거죠. 그 코 어디 갔을까요? 제 입안으로 들어갔어요.
제가 더러워했을까요? 노숙자의 냄새만으로도 구역질을 하는 저이지만, 그런 연약한 저이지만, 이 딸 아이의 코를 빨아낼 때 그 코가 입속으로 들어올 때 더럽다는 느낌보다 아, 됐다 하는 이런 기쁨이 찾아오는 것은 왜였을까요? 제가 그 친구의 아빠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제가 저희 아버지 천국 가셨지만은 그 팔순잔치 할 때 여러 과거 찍었던 사진들을 가지고 영상을 만들었습니다. 예전에도 한번 말씀드렸던 것 같은데 사진 옛날 앨범들을 둘러보다 보니까 저희 큰 형, 큰 형님이 누리셨던 그 시절에 정말 쫙 빼입고요. 어디 피크닉을 간 것 같아요. 돗자리 깔아놓고 거기에 찬합 여러 단이 쌓여 있는데 그 중에 하나를 열어서 거기에 김밥 하나를 젓가락으로 딱 잡아서 입에 한 입 물어넣는 아 하고 집어넣는 그 컷의 사진이 딱 있는 거죠. 아, 이거다 싶었습니다. 팔순잔치 때 그 사진 띄웠어요. 그리고 그 옆에다가 그 자막을 넣어놨어요. 어, 우리의 배부름은 아버지의 배고픔 때문이었습니다 하고 자막 넣었죠. 어, 너무 감사했기 때문에 그래요. 아버지께서 얼마나 희생하고 헌신하셨는지 그 삶이 눈에 다 보이지 않습니까? 우리 다 경험하지 않았습니까? 그러니 그 부모님을 향한 이런 사랑을 고백하지 않을 길이 없었던 겁니다. 여러분, 이 부족한 자이지만 이 부족한 자조차도 아이의 아버지인 까닭에 코를 삼키는 것, 이게 기쁨이 된다고 한다면, 부족한 한 생을 살았던 우리 아버지께서 자식 먹이겠다고 본인 입에 들어가는 걸 금하고 제한하시는 그런 아버지이셨다고 한다면, 하늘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아버지가 되심을 확신하게 될 때 우리가 체험하고 우리가 느끼게 될 그 사랑의 깊이와 그 넓이와 그 높이가 어떨 것은 두말할 필요도 없는 것 아닙니까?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너희가 악한 자라도 좋은 것으로 자식에게 줄 줄 알지 않느냐. 하물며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서 구하는 자에게 좋은 것으로 주시지 않겠느냐라고 명백하게 말씀하고 있지 않습니까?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우리를 위해서 제 모든 죄를 감당해 주신 십자가의 희생제물이 되신 까닭에 그 주님의 성육신 하심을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을 아버지로 모시고 섬길 수 있는 이런 자녀됨의 권리를 얻게 되었다는 사실을 확인한다면, 하물며 그 하나님께서 내 삶을 붙들지 아니하시겠느냐라는 이 확신을 우리가 붙잡는다면 적어도 이 땅을 살아갈 때 나에게 실망하고 내 형편과 사정이 녹록지 않다 할지라도 그 모든 형편과 사정을 뛰어넘는 하나님을 아버지로 모시고 있는 자녀됨의 권리와 권세를 이 땅에서부터 충만히 받아 누릴 수 있는 것은 참으로 틀림없는 사실이지 않겠습니까? 그러나 이 사실을 우리가 결코 기복신앙으로나 내지는 번영신학적으로 우리가 이 말씀을, 이런 사실들을 해석하면 안 됩니다. 번영신학, 기복신앙에서는 어떻게 말합니까? 하나님께서 우리의 아버지가 되시고 하늘의 모든 상급을 그리스도와 함께 누릴 수 있도록 준비해 두시지 않았느냐, 않았는가? 그렇게 준비해 두셨다면 하늘의 것까지, 영원한 것까지 준비하신 하나님이 이 땅에서 잠시 먹고 살 유익을 우리에게 허락하시지 않겠느냐라는 이런 논리로까지 이렇게 확장시키는 것을 우리는 종종 듣게 됩니다. 그러나 이것이 반은 맞고 반은 틀립니다. 이 땅 살아가는 동안에 하나님께서 아버지가 되시는 까닭에 우리를 결코 고아와 같이 내버려 두시는 않습니다. 붙잡아 주십니다. 돌보아 주십니다. 공급해 주시는 것 틀림이 없습니다. 그러나 무조건 주시는 것은 아닙니다. 왜 그런가요? 저 영원한 천국을 향하여 나아갈 수 있도록 훈련도 필요하기 때문입니다. 아버지이신 까닭에 이따금 한 번씩 회초리도 드실 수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러나 이런 모든 사실들을 기복신앙이나 번영신학적으로 우리가 해석을 하고 접근을 한다면 우리가 이 땅 살아가면서 고난을 받게 되면 그 상황은 내게 믿음이 없기 때문에 그런 고난이 있다고 해석할 수밖에 없는 겁니다. 성경 어디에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까? 내 사업이 조금 안 되고 내 형편이 어려워지고 내 삶이 힘들어질 때 그것은 믿음이 없기 때문이다 라고 그 누가 정죄할 수 있겠습니까? 성경 어디에도 그렇게 말씀하고 있지 않은데요. 이 사실은 우리가 그런 신앙, 그런, 그런 상황으로 접근하고 해석해는, 해석해서는 안 되는 말씀인 겁니다. 말씀이 육신의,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셔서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하나님께서 우리 아버지가 되신다는 사실은 이 땅에 있는 유한한 인생을 뛰어넘어서 초월해서 저 영원한 하늘 아버지께서 우리의 진정한 아버지가 되시는 까닭에 저 영원한 나라의 유업을 우리는 반드시 이어받고야 말 것이다 라는 참된 소망 가운데 이 땅을 초월하고 뛰어넘는 믿음으로 살게 하시려고 주님께서 이 땅에 사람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우리에게 찾아오신 것입니다. 사랑하는 서부경향의 성도 여러분, 하나님이 나의 아버지가 되신다는 사실, 또 우리가 하나님을 아버지로 모시고 섬길 수 있다는 사실, 이것은 바로 주님께서 하늘 영광을 버리고 낮고 낮은 이 땅 위에 사람의 몸을 입고 찾아오신 그 순간부터 시작된 것입니다. 우리가 자녀됨의 권세를 누릴 수 있는 것, 주님께서 이 땅에 우리를 위해 찾아오신 결과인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성탄의 신비한 역사적 사실 가운데 우리가 결코 놓치지 말아야 할 진리인 것입니다. 때로 나는 왜 이것밖에 되지 않는가 하고 자신에게 실망하십니까? 어째서 내가 살아가는 형편은, 내 처지는 이러한가 하고 원망의 그늘이 나를 사로잡을 때가 있습니까? 그러나 주님께서는 이 땅에 그 모든 것을 뛰어넘을 권리, 이 땅의 그 모든 어두운 그늘을 초월할 수 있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시기 위해서 이 땅의 참빛으로, 말씀으로 우리에게 찾아와 주신 것입니다. 그러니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됨의 권세를 마음속에 간직하고 누릴 수 있다고 한다면, 이 성탄의 참된 의미 속에서 이 우리를 위해 오신 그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하나님을 나의 아버지로 모실 수 있는 길이 열렸다는 사실을 우리가 확신한다면, 비록 이 땅을 살아가는 삶 속에 연약함이 있다 할지라도, 부족함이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이 나의 아버지 되심을 통하여 만족과 진정한 평안을 누릴 수 있게 되는 것이 틀림없지 않겠습니까? 그러므로 이 성탄의 계절에 주님께서 찾아오신 결과 우리에게 하나님의 자녀됨의 권세가 주어졌다는 사실을 확신하는 가운데 우리를 위해 성육신하신 그 주님을 본받아 우리가 받은 이 사랑을 또한 낮은 곳으로 찾아가 흘려보내는 일에 더욱 힘쓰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